최근에 이제 한 1, 2년 전에 비해서 급격하게 AI가 향상이 많이 진행이 되었고 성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특히나 단순 뭐 여러 가지 작품을 만들거나 그런 것보다도 코딩 관련 AI의 정확도와 그리고 코드를 작성해주는 그 능력들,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어요. 일전의 예시를 보면 뭔가 하나의 기능 정도만 AI가 구현을 해줬지만 지금은 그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합쳐서 하나의 프로그램 또는 하나의 게임 요 정도 규모까지 이제 AI가 작성을 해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조금 유행이 된 게 커서죠, 커서. 커서 AI tool. 요 커서를 우리가 많이 좀 얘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Visual Studio Code 관련돼서 이렇게 확장해서 쓰는 거였죠. 코파일럿보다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내고 있고, 기본적인 파이썬 코딩 이런 것들을 다 그냥 해줍니다. 해주고, 일전의 예시로 제가 막 옛날에도 막 계속 얘기를 했었지만 테트리스 정도 되는 프로그램을 혼자서 만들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되어야 취업이 가능하다고 했었거든요. 최근에 이제 저 AI 이용해서 그냥 하나의 완벽한 잘 돌아가는 테트리스를 구현을 해줍니다. 그냥 구현을 해줘 버려요. 클로드 AI도 있고요. 요새 AI들의 수준이 요것을 구현을 해줘 버립니다. 제미나이도 있어요. 제미나이. 이렇게 보시면 제미나이로도 여러 가지 테트리스 코딩을 진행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미나이 프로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하죠. 30만 원인가? 뭐 그 정도 같은데, 제미나이랑 GPT 관련해서 요것들 개발 비교 이런 문서들을 좀 보시면 굉장히 성능이 많이 좋아졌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 보시면 이렇게 만들어주죠. 2인용으로도 만들어줍니다. GPT 뭐 4보다 제미나이가 코딩 관련해서는 조금 더 좋은 성능을 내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 놀랍게도 AI가 보급이 되면서 우리는 그래도 복잡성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직업들, 문서를 작성하든가 이런 일반적인 사무직들이 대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오히려 작가나 뭐 미술, 아트 이쪽보다도 개발자, 우리가 프로그래머라고 부르는 엔지니어들이 <laughs> 대체가 1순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업계에서는. 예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테트리스 정도를 내가 혼자 힘으로 만들 수 있을 정도가 되어야 충분히 취업을 해서 업무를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미 AI가 테트리스를 많이 만들어줘요. 그 말인즉슨 단순 작업들은 이제 더 이상 사람을 쓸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몇몇 가지 기사들을 좀 발췌를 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 CEO가 최근에 이제 얘기를 한 얘기죠. 인터뷰에서 전체 코드의 30%가 AI가 작성한 것이랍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안에서 작성되는 코드의 30%가 AI를 통해서 작성이 되고 있어요. 그럼 원래 새로운 사람을 뽑아서 그 30%의 일을 했던 거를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연차가 있고 경험이 많은 그런 사람들이 AI를 통해서 작업을 진행을 해버리는 거죠. 더 이상 새로운 사람을 뽑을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이제 그분들이 아예 늙어서 뭐 은퇴를 한다고 하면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뭐 테스트, 반복 작업들을 다 AI, 또 문서화 작업, 버그 수정까지도 AI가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고 있죠. 뭐 이제 반대로 보면 어떻게 창의성이 조금 떨어질 수 있겠지만 회사는 어쨌든 돈을 버는 곳이기 때문에 일단 완성을 시켜놓고 문제가 생기면 그때 고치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뉴스 기사 보셨을 분들 아마 많으셨을 텐데요. 듀오링고죠, 듀오링고. 듀오링고라고 이제 영어 교육 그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그런 이제 회사죠. 지금은 뭐 교육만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듀오링고에서 원래 새로운 나라의 언어를 강의를 만드는데 148개국의 강의를 만든다. 12년이 걸릴 작업을 AI를 활용해서 1년 만에 완성을 했습니다. 자, 아무리 봐도 개발자가 10분의 1 수준으로 필요가 없다는 걸 우리가 파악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수개월에 단순하게 수개월 작업한 것들이 예전에는 10년, 20년 이런 것들이 지금 수개월 만에 끝나버리는 거죠. 그래서 듀오링고 이제 CEO는 내부 방침으로 정규직 채용을 줄일 거고 계약직 채용도 AI가 가능한 업무라면 중단을 하겠다고 선언을 하셨습니다. 실제 뉴스에 나와 있는 인터뷰 기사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셨냐? 마지막으로 더 이상 자동화를 할 수 없을 때만 사람을 뽑겠다고 합니다. AI가 처리할 수 있는 업무에는, 그쵸? 더 이상 계약직, 정규직 등등 채용을 진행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자동화를 할 수 없는 경우에만 인력을 배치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직, 정규직, 신입, 주니어 요런 개발자들 위주로 먼저 채용이 감소가 될 겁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제일 위에서 얘기했지만 우리가 비엔지니어라고 하는 개발 분야보다 오히려 코딩을 위해서 작업을 하는 엔지니어 쪽이 더 고용이 줄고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언어, 프로그래밍 언어가 아닌 영어, 한국어, 한글 이런 언어들은 언어 자체가 그대로 그 뜻을 내포하고 있지 않아요. 그 언어가 주는 뉘앙스, 상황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AI가 그런 것들까지 완벽하게 구분해서 해석을 하지 못합니다. 근데 프로그래밍 언어는요, 명확해요. 딱 짜여진 대로 움직입니다. 그 이상 벗어나는 경우도 없어요. 내가 벗어나지 않게 코드를 짜버리면 그 안에서만 돌게 됩니다. 정답이 명확하고 수학과학처럼 1과 0으로 이루어진 명확한 언어입니다. 그래서 AI가 더 접근하기가 쉬운 작업이 되는 거예요. 기획자보다도 어떻게 보면은 프로그래머가 더 대체되기 쉬울 거라는 겁니다. 이미 그런 상황이 이루어지고 있죠. 실제로 채용 공고를 좀 보시면 PM이나 사업팀이나 이런 아트 이런 쪽의 분야의 채용보다 프로그래머 공고가 현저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뉴스에 사실대로 나온 얘기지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최근에 해고된 6,000명 중에 40% 이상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입니다. 나머지 60% 중에 기획자, 뭐 아트 디자이너, 뭐 등등등등등등, 뭐 QA 다 나눠 가지는 거죠. 절반 가까이가 개발자가 해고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당연하게도 AI가 너무 코드를 잘 작성을 해줍니다. 처음에 제가 아마 예전에 얘기 드렸지만 기술의 벽을 한번 허물어줬죠. AI 통해서 우리가 웬만한 기술이라고 불리는 것들을 쉽게 배우고 쉽게 가져다 쓸 수 있게 됐어요. 이젠 그런 것들을 대신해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게임 업계로 좀 이렇게 제가 좀 표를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엔지니어가 채용 감축률이 제일 높고 그리고 대체 가능성이 제일 높다. 그 다음에가 기획자고요. 그 다음에가 아트 사운드예요. 창의적인 것도 있지만 아트 같은 경우도 뭐 창의적인 것도 있지만 여기는 일단 저작권 문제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AI 그림을 그대로 가져다 쓰면은 문제가 될 여지가 큽니다. 법이 보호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트가 느리다는 겁니다. 특히나 3D 같은 경우는 아직 조금 AI로 처리하기에는 굉장히 시간이 많이 필요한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영, 라이브팀, 우리 QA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죠. 그런 쪽 부분들이 오히려 조금 더 대체가 낫다는 거예요. 왜? 결국은 사람을 상대하는 직무니까. 그래서 개발자도 앞으로는 단순하게 기술만 습득해서 내 걸로 만드는 그런 것만 반복을 하시면 회사에서 AI를 잘 쓰는 시니어를 냅두고 주니어를 뽑을 필요가 없을 거예요. AI보다 주니어라는 나란 사람이 더 무언가가 더 나은지를 어필해야 되는 시대가 이미 왔다고 생각을 사실 합니다. 뭐 우리 단순하게 뭐 무슨 기술, 무슨 내용, 뭐 무슨 최적화 이런 것들을 갖다가 내가 구현했다는 게 큰 의미가 없어져 버린 시대라고 생각은 해요. 앞으로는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요. 그래서 회사 측에서도 채용을 감소하는 인원이 놀랍게도 원래대로라면은 늙은 사람 먼저 해고를 하고 젊은 사람을 남겨둡니다, 회사들이. 근데 요새 어떤 느낌으로 가냐? 20대를 먼저 자릅니다. 오히려 팀장급들만 남겨놔요, 회사에. 그 사람이 GPT 써서 혼자서 만드니까.
20대 주니어 개발자가 했던 단순 반복적인 작업들, UI, tool 작업 이런 것들을 AI를 통해서 굉장히 쉽게 작업을 대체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우거나 실습하거나 그런 기회가 줄면서 퇴사를 당하기도 하고 이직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20대가 오히려 더 먼저 많이 잘리고 있고요. 지금 이 AI의 수준이 개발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요. 한 2년 전만 해도 여러분들 GPT한테 뭐 코드 짜달라고 하고 어떤 기술 구현해달라고 하면은 이 친구가 작업한 코드가 안 돌아갈 확률이 굉장히 컸어요. 지금은 거의 돌아갑니다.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 유료를 결제해서 쓴지 모르겠지만 유료 버전 기준으로 거의 잘 돌아가요. 조금만 고쳐주면 돼요. 그런 것들을 감안하니까 오히려 20대가 더 먼저 잘리고요. 그 다음에 30대가 잘리고요. 그 다음에 40대가 잘리게 되죠. 가장 늦게 잘릴 겁니다. 40대, 50대 개발자들이. 그래서 내가 프로그래머로서 나의 그런 장점을 하나는 꼭 만드셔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나는 프로그래밍을 할 줄 아니까 기획적으로 기술적으로 어려운 부분도 빠르게 프로토타입을 만들 수 있다던가 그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지금 대다수의 회사들이 대기업은 아니지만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놀랍게도 우리 뭐 111% 그리고 뭐 이런 회사들 있죠. 그 캐주얼 게임을 엄청 찍어냅니다. 이런 회사들의 공통점을 보시면 프로그래머, 아트 2인으로 한 팀씩 꾸려요. 두 명당 게임을 하나씩 만듭니다. 그럼 이런 팀을 한 10개, 20개 만들어요. 회사 내에. 그래서 이 중에 하나 재밌는 거 터지면 그걸로 회사를 운영합니다. 이러고 있습니다. 주니어라고 해서 시니어랑 다른 업무를 하지 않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대규모 인원 감축이 되고 있다는 걸 좀 뉴스 기사를 수집해 봤고요. 자, 여기도 쪽에다가 이렇게 멘션을 하나 붙여 놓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크래프톤의 뭐 렐루게임즈도 최근에 이제 AI를 활용해서 되게 소수의 인원으로 단기간에 게임을 개발을 했죠.
그래서 저도 사실 뭐가 정답이고 앞으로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것들이 명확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이 시대의 흐름을 저도 지금 같이 타고 있는 사람이니까요. 우리가 정말 많은, 많은 고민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AI가 이미 우리 엔지니어라고 하는 직군의 일자리에는 굉장히 직접적인 영향을 이미 미치고 있고요. 채용이 줄어든 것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봤을 때 전반적인 채용이 줄은 거는 신입들이 해왔던 그런 단순 반복적인 일들을 AI를 통해서 시니어한테 잠깐 시켜버리면 뭐 1시간, 2시간만 더 야근시키면 돼요. 그리고 추가 수당을 주던지 아니면 포괄임금제면 돈을 안 줘도 되죠. 그렇게 일을 처리해버리는 쪽이 회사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금전적으로 이득이 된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가 봤을 때 게임 개발자 기준으로 기술적인 부분에 습득하시는 건 멈추지 않으셔야겠지만 그것들을 꾸준히 준비를 하시면서 나의 창의적인 부분 이런 것들을 좀 강화를 많이 시켜 나가셔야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